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보실 차량은 현대 쏘나타입니다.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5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바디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
근데 여기에서도 옵션을 또 원하고 하면 되면
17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엔진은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만 387km입니다. 센터피셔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